나 능력은 있는 것 같은데 왜 통장은 그대로지? 진짜 아이디어도 많고 재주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하는 일은 어쩔 수 없이 꾸역꾸역 해내고 있지만 지겨워. 진짜 나한테 잘 맞는 일만 한다면 성공할 것 같은데 현실은 내 맘 같지 않네. 이렇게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분들은요, 멋진 아이디어가 넘치기에 성공할 가능성은 확실히 있어요. 하지만 아이디어를 쌓아두기만 하면 오히려 실행으로 이어지기 어렵고 성과를 보기가 어려운 타입이에요. MBTI로 보면 N과 P가 들어가는 ENTP, INTP, ENFP, INFP 이 유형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우리 NP 유형은 근본적인 원리를 통찰하는 능력이 있어요. 아이디어 뱅크이기도 하죠. 하지만 NP 유형은 남들이 시킨다고 움직일 사람들이 아닙니다. 강력한 이유가 있어야 행동하기 시작해요. 내 마음속에서 거부감이 들면 실행에 옮기지 않거나 하더라도 저전력 모드처럼 최소한의 아웃풋을 내곤 합니다. 꽂히는 일이 생기면 워라벨도 없이 달려들어서 성과를 냅니다. 하지만 이런 부스터도 일시적이라서 그때그때 적절한 성취와 보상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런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무언가를 남기고 싶다는 욕망. 그러다 보니 회사에서 부품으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현실에 구현하면서 자아 실현과 경제적 보상을 함께 만들어내는 게 더 잘 맞습니다. 저도 회사를 다닐 때는 병든다 그 자체였는데 나와서 제 일을 하다 보니 더 오래 일하고도 지치지가 않았어요. 제가 노력한 만큼 통장의 성과로 나타나는 거 생각보다 짜릿하더라고요. 소소하게라도 누군가에게 도움 줄 능력 있으시잖아요. 멋진 아이디어와 인사이트가 있는데 이걸 그냥 썩히는 거 아깝지 않으세요? 저는 책 쓰기가 그걸 가능하게 해줬어요. 제 생각을 돈으로 바꾸는 과정을 책을 쓰면서 경험했죠. NP 유형인 제가 책 쓰기로 인생 바꿨다 느끼는 이유 4가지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게으름을 이겨내고 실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게으른 성향 때문에 성과가 남지 않았던 평범한 직장인에서 고객님들 성과 내드리는 출판사 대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거창한 목적보다는 출간일을 정해놓고 그 날짜에 맞춰서 뭐라도 남기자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데드라인을 딱 정하고 끝까지 밀어붙였더니 제 이름으로 된 책이 진짜 나왔습니다. 오히려 데드라인이 잡히고 나니까 책에 넣고 싶은 것들이 자꾸 생각나서 열심히 쓰게 되더라고요. 아, 나는 올해 적어도 하나는 남겼다. 이 성취감이 정말 컸어요. 그전까지는 늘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내일 하지.
이러고 몇 날 며칠 미루기만 하다가 돌아보면
난 도대체 뭐하고 살았지?
자괴감이 드는 날들의 연속이었는데 이 책을 냈다는 건 내 삶에 계속 남는 자산이더라고요. 게다가 책은 한 번 써두면 독자들이 알아서 찾아서 읽는 거니까 내가 뭘 더 노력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가끔 이런 책 썼다는 홍보글 올리는 정도. 그냥 침대에 누워있는데 팔렸다는 알림이 오면 그거 진짜 뿌듯해요. 책이 나 대신 일해줬으니 난 조금 더 놀아도 될 것 같죠.
두 번째, 책은 내 명함이라 만들어두면 반드시 빛을 내는 때가 옵니다. 책은 내 경험을 구조화해서 남기는 완결된 콘텐츠라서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 내가 도울 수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는 소책자나 전자책, 좀 더 길게 풀 수 있다면 종이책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본 분들은
이 저자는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네.
하고 스스로 깨닫고 그 덕분에 상담이나 프로젝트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어도 N잡, 프리랜서의 형태로 시작해 볼 수 있고요. 이게 본업을 뛰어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경험을 하다 보면 책이 팔리는 것도 기쁘지만 책값보다 수십 배가 넘는 매출이 따라올 거예요. 책을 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분야에 대해서 책 한 권 낼 만큼의 전문성과 실력이 있다는 신뢰의 증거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세 번째, 선택의 자유가 늘어납니다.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잘 재조립하면 회사에만 매여 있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지식, 경험, 통찰이라는 이 무형의 가치를 돈으로 바꾸는 과정은 비용도 들지 않으니 얼마든 시도해 볼 수 있죠. 이 과정을 경험하면 적어도 금전적으로 최악의 상황은 오지 않을 거란 안정감이 생겨요. 머릿속에 떠다니던 아이디어를 누군가 돈 주고 살 만한 상품이나 서비스로 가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요. 이 과정이 익숙해지면 삶의 주도권이 내 쪽으로 끌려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 아침에 늦잠 자도 되고요. 출퇴근길 지옥철 안 타도 돼요. 매일 똑같은 공간에서 지겨운 일상을 반복하는 대신 분위기 좋은 공간에서 영감받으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저번 달엔 방콕에서 일하고 이번 달은 치앙마이에서 지내고 있거든요. 회사 다니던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네 번째, 책은 생각보다 나에게 큰 자부심을 줍니다. 제가 출판사 대표라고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사실 제 이름으로 된 책 내보는 게 평생 버킷리스트였어요.
책을 냄으로써 나라는 사람과 내 인생, 철학을 남기고픈 욕망은 인간이라면 당연히 있죠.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중에도 책이 나오면 카톡에 올리고 SNS에 올리시는데요. 평소에 바빠서 연락 잘 안 하던 주변 사람들까지 대단하다, 너 정말 멋있다 이렇게 말해줬다고 엄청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책 한 권이 본인의 인생을 정리한 증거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책을 아무나 쓰나? 그거 쓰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데 귀찮게 책을 써. 난 글을 딱히 잘 쓰지도 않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살아왔다면 누군가에게 도움될 만한 지혜 하나쯤은 갖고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라고요. 지금까지 흘려보냈던 반짝이는 생각들 얼마나 되는 것 같으세요? 그걸 나중에 누군가가 실제로 구현해내고 돈을 벌고 있는 걸 보면 배 아프죠. 그런데 그걸 글로 붙잡아두고 내가 해본 것을 책으로 정리해보세요. 요즘은 분량이 아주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가진 생각, 경험, 노하우를 책 한 권이라는 완결된 형태로 다듬어보는 과정에서 내 실력도 늘고요. 내 책을 보고 나에게 도움을 청하러 다른 사람들이 나를 먼저 찾아오기도 해요. 그러면 앉아서 기회를 잡는 겁니다.
안 그래도 책 내보는 게 버킷리스트였어요. 근데 뭐부터 시작하죠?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왜 남들은 이 당연한 걸 못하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에 대해서 내 생각을 써보세요. 그게 내 책 속 한 페이지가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누군가가 독자라면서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어요.
책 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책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어요.
아, 이거 좀 멋지지 않나요? 내가 가진 이야기는 누군가가 간절히 원하는 정보일 수 있어요. 머릿속에 담아둔 생각이 있다면 아깝게 묵혀두지 말고 세상에 꺼내보세요. 에디터 뷰이였습니다.